이에스티제이,
이에스에프피,
이엔에프피.
아이씨.
너는 금반지 두 개. 너. 아니, 너 하라고.
너 팔던데. 아, 여기 작은 삼각대도 있는데.
민경이가 제 것만 안 사왔어요. 지네 둘 것만 사왔어요.
작은 삼각대도 있는데. 저 누구
아. 비행기. 민경아, 인사해줘. 쟤는 말이죠? 어디야?
인사해줘.
소량에서 일했던 애가. 여러분 소량으로 많이 오세요.
아니, 소량 일도 안 하는데 매운애 해줘야 되는 거 아니야?
매운애를 많이 와달라 해야지, 임마.
아, 매운애로 많이 놀러 오세요.
내 가게 와서.
유튜버 김인히 안다고 하면 고기 많이 넣어주실 거예요. 그죠?
네.
근데 아무도 안 오고.
<laughs> 아니, 진짜 오면 웃기겠다. 저 유튜버 김인희 씨. <laughs>
어, 물 양 괜찮은 것 같은데?
어, 지각생.
지각생.
미안해.
근데 너 젓가락이 없어.
뭐야?
우리, 우리 엄마가 할머니 잡채 해주는 거 예슬이가 뺏어 먹는데 하니까 해줬어.
맛있겠다. 응, 응.
<laughs> 아, 이거 우리 거야?
어.
아싸. 나 가져가?
아니, 아니.
응. 그래, 고마워. 어, 뭐해, 우리?
먹을래?
계란 안 좋아해. 할 수 있대. 아, 고소 안 했을 때?
아야씨.
부어줄까 그냥?
아니?
들고?
야, 너, 내가 잡채 굉장히 좋아해.
아, 그래?
나 뭐 중요한 얘기하는 줄 알았어.
와, 너 맛있어 뭐야?
난 너네 만나면 삐처리 막, 삐처리 하느라 바빠.
그러니까. 오늘 안 하려고. 오늘 한마디도 안 했잖아, 아직. 응.
그 사장님이 되게 잘, 잘해줘.
그렇다더라.
주차 놓은 거야, 내가 차 지나가라고.
나 근데 고소공포증 있거든.
응.
잘.
응?
감사 인사 해야지.
그거 들고 해줘.
어머니, 저 예슬인데요. 잘 먹을게요. <laughs> 감사합니다.
근데 이제 점점 기술이 더 발전했더라, 너도.
뭐?
왜?
편집 존나 잘하, 아니, 검- 정말 잘하는 거.
감자, 감자. 감자 잘하는.
존나 대신 감자를 쓰겠대. 존나를 너무 많이 써서.
아, 감자.
응.
오케이, 오케이. <laughs> 니는?
안 쓰면 되는 거 아니야?
너가?
그게 잘한대.
근데 그거 알아?
어, 예.
일월 일일 그 유튜브에서 얘가 얘한테 야, 욕 좀 그만해 이랬는데 내가 보자마자
맞아, 나 그거 알아.
카페 간다는 거 아니었어?
너 싫대. 응, 짜지지, 다. 보고 싶지 않은데?
할머니 호두과자 사러 왔습니다. 예슬이 오늘은 안 돼요.
왜?
오늘은 사지 않아요.
금쪽이. 아, 너무 귀여워. 이거 해녀인가 봐. 너 찍어줄까, 그 밑에서?
영상 찍으라며.
안녕하세요. 사인조예요.
알겠어.
빵 많대? 아, 귀여워. 크리스마스. 아, 그때는 빵 없었는데.
아, 이거 맛있겠다, 이거.
먹어.
아, 이거 맛있겠다.
똥똥한 걸로 부탁해요. 네, 감사합니다. 다음 소금빵.
이걸로 해요?
네. 맞을래?
어, 이거 따뜻하게 해달라는데 아이스를.
말해, 가서. 따뜻하게 해달라고 했는데 아이스로 주시죠. 내 거는 왜 이렇게 작아, 근데?
너 먹지 말.
내 것만 이렇게 작아? 마닐라 라떼.
뭐야? 먹어볼래? 그냥 향 나는 얼음물. <laughs> 향 나는 얼음물. 아, 민트였어?
아, 나 민트 혐이야.
나도 민트 혐이야. 근데 이거 시원하다.
그냥 향 나는 얼음물.
아, 예쁘다. 와, 너무 예쁘다.
나? 어. 지하도 추울 것 같은데.
아니, 안쪽이 안 추워.
예!
이렇게 올려서 쭉 펴. 어, 이렇게. 하나, 둘, 셋. 됐어요.
어, 십이 층 올라오신 다음에 저희 오늘 밤 최종 열두, 어, 열한, 열 시까지 이용 가능하시고요.
네.
네, 체크아웃은 내려주신 열한 시까지 부탁드리겠습니다.
네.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
몇 호야?
안 알려줄 거야.
어디야?
야, 블로거와 유튜버를 위해서 너네
이거 해줬다. 나
우리 화음하자, 민경.
오케이.
찍어서 보내줘.
화음 오케이.
내가 저음 할게.
내가 열 개?
내가 소프라노 할게.
시작. 여기서 야 준비해.
따라라라라. 따라라라라.
야,
아! 따라라란따. 따라라라. 따라라라. <laughs> 야, 너무 좋은데?
아, 무서워.
이에스티제이
이에스에프피 이에스제이.
이엔에프피 이엔에프피.
이에스에프피.
야!
이에스에프제이.
예! 말하라고!
고정해 놓은 거야.
영 점 칠로 했어. 괜찮아, 근데 안 맞춰도. 칠로 했어. 괜찮아, 근데 안 맞춰.
아니?
자, 시작해요.
됐어? 어.
아직.
됐어?
귀 막아.
귀를 어떻게 막아?
다 들리잖아.
들려야지 그럼.
아, 가, 야, 크게 일, 이, 삼, 사. 아니, 야, 에어팟 있는 사람.
엉해물감에 두산이 빠르고. 아씨, 야, 개 무서워 이거. 누구야 이거? <laughs> 나왔다. 잘 온 거 아니야?
아니 근데 얘 처음부터 잡히던 거 알아? 근데 모르는 척 오졌어.
침대 커버와 한 몸이 됐어. <laughs>
동해물과에? 응. 동해물과 백두산 달고 달도록 태안 사람 태안을 길이
야, 노래 누가 그렇게 부르래?
어, 뭐야? 간다! 저기 있나? 저기 있는데? 어! 누가 넘어졌다. 콧물 소리가.
김예실인데?
잠깐. 잠깐.
여기 내 유튜브. 아니 왜 아무 소리가 안 나? 아씨. 동그라미. 나와. 아! 샤워 새끼야. 샤워!
아야, 개무서워. 아니 근데 내 옷을 왜 던져?